미워도 다시 한번 죽순 let's go. 아! 급발진 뭐야. 딴 거 하고 있었는데 자크 죽순 떴다. 가자! 상대는 탱커 2명, 아니 근접 3명. 그래, 이거면 괜찮아. 뭘 가야 잘 갔다 소문이 날까? 강심을 갈까? 이번 판은? 강심 가자. 이러면은 강심 워모그. 뿔피리 가려고 했는데 이번 판은 뿔피리 안 갈래요. 갈 템이 너무 많아. 오? 오? 와, 뭐야! 야, 갑자기 뭐가 확 죽어! 왜 또 내가 죽였어, 씨바. 야, 레전드. <laughs> 안돼. 개맛있네. 자꾸 부활해도 딜 있음? 아니, 그게 아니라 죽순의 이 메커니즘이 뭐냐면은 부활할 때도 회복을 하는데 조각이 될 때도 회복을 함. 개사기네. 회복만 많이 하면 된다. 정령 가고 워모그도 갈까? 워모그로 여기 숨어가지고 힐하는 거임. 그거는 나이스. 나이스! <laughs> 아, 죽순 200 나왔다 방금도. 근데 이게 죽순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아쉽다. 아, 아쉽고. 일단 강심. 오케이. 응? 방금 뭐냐? 리포가 데미지 확 들어갔는데? 이게 근데 이렇게 세다고? 데미지 존나 이상하다. 7레벨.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. 탱크 엔진 좋은데, 아 몰라, 가야겠다. 천상이 나왔을라나? 아, 강심을 쌓는 게 아니라 어시를 쌓아야겠다.
방심, 회복, 회복. 형. 아, 까비. 하지 말걸 그랬나? 아니, 참지 않아. 아, 드르륵, 드르륵. 오.
잡았죠? 날라가서?
오. <laughs> 오지마. 나이스. 아, 오모가 가고 싶은데 가기가 애매해. 드드드득. 체력 4000. 15레벨까지 살인다. 그러니까 의미 없는 살생을 멈춰라. 으악, 으악, 으악. 이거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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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드르르르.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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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난 도망간다고. 야, 이씨. 간대! 이대! 아. 아니, 너무 아픈데? 인내심 좋다, 그냥. 근데 되풀이가 더 좋다. 근데 아, 인내심, 되풀이. 인내심, 되풀이. 처형자는 좀 에바죠. 아니 근데 이거 인내심보다 되풀이가 너무 좋은 증강이라 그냥 되풀이 먹고. <laughs> 데미지 주는 중. <laughs> 네 이놈! 이 자식.
이씨, 이씨. 뭐야 이거. 펑 터져버렸구나. 끊어버려. 북. 냠, 냠, 냠. 어씨 먹기! 야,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어씨 그냥 죽순으로 먹을 수 있구나. 개사기 아니야. <laughs> 그냥 이거 가만히 있으면은 주위에 죽순 준다고. 의미 없는 살생을 멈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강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주르륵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우.
당했습니다.
와우. 으이씨.
제압되었습니다.
죽으면 안 됐는데 죽었네. 아, 씨바. 다음 턴에 4,000원 모으고 죽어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 죽여줘! 날 죽여줘! 날 죽여줘! <laughs> 날 죽여줘! 아, 뭐야. 데미지 달았는데? 방금 단 거지? 아니, 미니언 혼자 먹지 말고 같이 줘. 왜냐면은 나 집 돈 모아야 돼. 4,000원 모아야 돼, 4,000원. 어씨 무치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되겠다. 어? 뭐야, 어씨? 에? 여기 갑자기 들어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강심. 득. 의미 없는 살생을 멈춰라. 의미 없는 살생을 멈춰라. 드드드득. 의미 없는 살생을 멈춰라. <laughs> 득. <laughs> 젤리를 먹으니까 어? 둘이 먹다가 둘 다 죽는 거구나. 어? 아니, 난 먹기만 했는데 상대가 죽었다니까요. 응? 응?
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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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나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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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취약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프리즘 가야겠다. 신성한 불길도 좋은데? 근데 그냥 프리즘 가야겠다. 으? 전환 혼돈 쌍buff 빵거잼. 야, 근데 이게 어디냐? 맛있다, 맛있다. W 빵거잼이네? 나이스. 아, 나 500원 모으고 갈래. 아, 근데 갈까?
우쭈쭈쭈쭈쭈.
부엉. 아, 알았어. 잠깐 기다려봐, 상대야. 그렇지. 할게. 가자! 용, 용. 예? 응? 여기서 이제 피 회복해야지. 밀어도 돼, 이제. 밀어줘. 그거. <laughs> 딜하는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또 시작해볼까?
띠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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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심. 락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띠웅, 띠웅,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띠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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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웅. 아, 강심 좀 줘. 아, 예, 다시 여기서 숨어야겠다. 하지마. 하지마. <laughs> 아, 하지마. 잠깐만. 득, 득. 괴롭히지 마! 득, 득, 득. <laughs> 가자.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그만! 자, 싸움을 멈춰라. <laughs> 의미 없는 살생을 그만하거라. 자크, 너 잘한다. 내가 잘하는 걸로 보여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, 뭐 하시냐고요?
우물 레이저에 지지라니, 씨발. 내가 지금까지 채워놓은 게 어딘데. 아이, 또 왔다. 반갑고. 아이, 아까 그 개잖아. 아이, 씨, 젤리 먹으니까 왜 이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붕, 붕, 붕. <laughs> 아이, 젤리가 이상해. <laughs>
저기도 내 거.
아, 나 한 번만 죽어볼까? 아, 좀 죽여봐. 이제 왠지 못 죽을 것 같아서 그래. 아, 왜, 뭐야. 그래, 그래, 날 죽여. 응. 으아! 어! 젤. 알았어. 갈게, 임마. 잘 있어라. <laughs> 뭐야, 여기 아니었어? 나 일단, 아! 죽순 65,000. 희대의 미친 새끼 등장. 레전드. 와, 근데 저게 one kill이 나냐? 존나 세다. 증강 족삭이네. <laughs> 아, 이거거든. 딜량이 10만이라는 거는 힐량이 10만이라는 거겠지? 13만? 11만? <laughs> 괴롭히지 마세요. 저는 힐러입니다. <laughs> 안심하세요. 저는 힐을 하러 온 사람입니다. 와타시와 고레이 보조. 바다 영어 떴네.
아이오니아의 강력한 물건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징수를 일단 갑시다. 잘못 들어간 것 같기도. 야미 야미 야미
적이 학살 중.
야미. 아, 가영 때문에 피 차는 중. 피 차는 중. 피 차는 중.
적이 미쳐
피 차. 아, Q를 못 썼어. 일단 징수를 가긴 했는데 5만을 먼저 가고 싶었는데.
징수 일단 갑시다. 돈이나 땡겨 쓴다는 마인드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오, 아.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당히 세. 나이스. 나이스인데 6레벨을 못 찍은. 킬은 많이 먹었고요.
아군이
일단은 바로 5만부터 먼저 가주겠습니다. 아, 근데 얘가 근접 챔피언이 아니라서 공격력 2씩 안 올라가는 게 너무 아쉽다.
이러신가?
아. 아. 쟤 왜 이렇게 딜이 약하냐?
처치했습니다.
다 탱이구나.
아군이
<laughs> 긴 해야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뭐 줄 거야?
당했습니다.
5만 업그레이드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보다 무대가 훨씬 낫죠?
제압되었습니다.
그리고 치명타 50% 올라가 버려서 이게 말이 안 돼. 바로 이제 무대 갑시다. 5만까지는 갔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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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. 존나 세네. 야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급여력이 진짜 좋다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딸깍딸깍 하면 다 잡잖아. 아웅 아웅. W 썼고 아무튼 썼으면 됐다. 무대 나오면 이제 신이 되는 거야.
아군이
바영으로 4000 회복. 이제 없어도 돼요. 저거 신경 안 써도 될 만큼 뽕 다 뽑았어.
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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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미친 새끼 왜 이렇게 세?
아유, 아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어버려. 죽어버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, 아파. 죽고 싶구나. 11레벨만 찍고 죽어야겠다. 아이, 그분 세네. 엄청 세네. 어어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하나는 맞아도 됐는데 두 개는 좀. 일단 무대 온.
더블 킬.
다음 거 바로 도미닉 가주겠습니다. <gasps> 광대대학? 거학도 좋거든요? 근데 광대 검법! 시벌.
당신과는 물건이
오만이 개사기가 됐다.
위험하다 싶으면
와타시는 이제 강해졌다. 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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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,
적을
덕, 덕, 덕.
적을 마무리.
<laughs> 아, 씨발, 서렌 치겠네. 아, 이거 진짜 괴물 돼가지고. <laughs> 검포급가 진짜 지금 현존하는 것 중에 양손잡이를 이길 수 있는 진짜 개 말도 안 되는 증강인데 너무 세다. 아니, 이거 하려고 했는데 바로 그냥 졸작을 그냥 찍어버리네. 아, 까비. 제가 봤을 때 흡혈은 오히려 챙겼거든요? 벼락폭풍검 하나 가도 되겠다. 그럼 한 방 존나 세지거든? 근접 한정돼가지고 그거 가겠습니다.
뭐 좀 추천해줄까? 아니면
적을
짱! 아, 나 미친 새끼.
더블 킬.
아, 서렌 치겠어. 원래도 셌는데, 이씨. 난 광대대학이나 먹고 암살하려고 했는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딸깍.
학살 중입니다.
왜 날 죽여라. 아, 씨! 아, 내가 너무 강해서, 아, <laughs> 죽으려고 했는데. 아, 이거 존나 세다. 이거 진짜 모르면 외우세요. 이렇게 초식을 하나 알았네. 그분은 그냥 여기 존나 세다. 진짜로. 그리고 검법 나오면은 우승.
그러니까 그냥 그부도 내가 봤을 때 이거 사기급이거든 거의? 데미지가 너무 세기도 한데 치명타 증강 그냥 아무거나 먹어도 구린 것도 없고 생각해보니까 그냥 뭘 먹어도 돼. 그냥 안 맞는 증강도 딱히 없고. 아주 좋다 그냥. 따봉스.